다만 이제 재수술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수술을 했었을 때 개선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. 수술을 하고 개선될 부분이 있다면 재수술을 시행을 할 수 있고요. 수술을 해도 비슷하거나 개선될 여지가 적다면 재수술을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디에이성형외과 이성주 원장입니다. 오늘은 쌍꺼풀 재수술에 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라인 모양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. 특별히 수술이 실패한 건 아니지만 환자분의 만족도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라인의 높이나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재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비대칭이 있습니다. 비대칭 같은 경우는 유발하는 원인이 많고 좌우의 얼굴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완벽하게 맞출 수 없다는 거를 환자분께 설명드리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다만 이제 수술로서 비대칭을 어느 정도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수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완벽하게 똑같은 눈은 없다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또 가장 많은 빈도로 발생하는 거는 라인이 풀리는 경우입니다. 라인이 풀리는 경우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일반적으로 피부가 처짐이 많은 경우에 혹은 눈이 너무 꺼져서 눈 뜨는 폴드가 잘 안 접히는 경우에 이런 원인들에 의해서 풀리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경우에는 해당 원인을 교정하면서 재수술을 하던가 아니면 다시 라인만 만들어주는 방식으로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기존에 비절개로 진행을 하셨던 분들은 마찬가지로 비절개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이제 라인이 풀리는 경우가 좀 반복되거나 라인을 좀 낮추거나 해야 되는 경우에는 좀 절개를 추천드릴 수도 있고요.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재수술의 횟수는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재수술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수술을 했었을 때 개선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. 수술을 하고 개선될 부분이 있다면 재수술을 시행을 할 수 있고요. 수술을 해도 비슷하거나 개선될 여지가 적다면 재수술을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은 재수술 경우에 생각나는 경우는 이전 수술로 인해서 쌍꺼풀의 아래쪽 조직의 유착이 너무 심해서 쌍꺼풀이 좀 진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. 또 그렇게 되면 속눈썹도 들려 보일 수 있어요. 그런 경우에 유착되어 있는 조직을 풀어주고 다시 재배치시켜줘서 속눈썹 들림도 해소하고 진해 보이는 것도 해소하고 하는데, 너무 유착이 심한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수술이 어려웠던 경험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전 수술에서 안검 거근의 손상이 좀 있는 경우에요. 눈 뜨는 근육이 손상되면 눈 뜨는 모양을 맞춰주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눈이 곡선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고 눈동자 보이는 것도 어느 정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내가 원하는 만큼 맞춰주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.
첫 번째로는 수술을 하고 나서 6개월이 경과되지 않으신 경우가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전까지는 아직 회복기이기 때문에 정확히 눈의 모양을 확정짓기도 어렵고 조직의 유착이 덜 풀어져서 수술을 시행하기에도 어려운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기능적인 문제가 발생할 게 우려되는 분들이세요. 눈매 교정이라든지 뒤밑트임 같은 경우는 눈동자가 확실하게 노출되는 양이 증가하거든요. 그렇게 되면 안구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건조한 방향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. 따라서 기존에 이제 안구 건조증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수술들을 추천드리기가 곤란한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눈이 커지는 거는 좋지만 너무 과하지 않게 진행이 돼야 되고요. 또 너무 그걸 과하게 원하시는 경우는 어느 정도 제지를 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현실적으로 원하시는 바를 이룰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. 좀 구조적으로 만들기가 힘든데 얇은 세미 아웃라인을 원한다든지, 아니면 너무 높은 거에 꽂히셔서 완전히 화려하게 소세지가 돼도 상관없으니까 무조건 높게 해주세요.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술 결과가 만족스러울 수 없기 때문에 수술을 지양하고 있습니다. 수술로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환자분의 니즈를 조금 더 수술의 결과에 맞게 상의를 잘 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 다 한계점은 있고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상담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환자분도 알게 되고요. 환자분의 니즈도 제가 맞춰서 할 수 있다면 해드리지만 불가능하다면 환자분의 니즈도 수술 결과에 맞춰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수술했던 병원으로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. 어떻게 수술했는지를 또 알고 계시고 또 상황에 따른 대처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근데 만약에 이제 상담을 해봤는데 개선이 되는 방향이 본인이 원하는 것과는 좀 다르다거나 좀 병원에 대한 이제 믿음이나 신뢰가 떨어졌다면 그때 이제 다른 병원에 상담을 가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쌍꺼풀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재수술을 받을 수 있는 눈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. 나의 니즈가 있고 눈의 상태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그 부분을 맞춰서 수술을 진행 여부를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병원을 내원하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드리고 수술을 진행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지금까지 디에이성형외과 이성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